우리 인간들은 모두 우리의 삶 속에서 기후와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전 지구적으로 기후위기의 상황이 더욱 심화되고 있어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세계 십 대 기후재난으로 인한 피해액은 그 규모가 무려 이백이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세계 각국의 시민사회에도 이러한 기후위기 상황에 대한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요구하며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기상관측 이래 최초로 서울의 최고기온이 삼십구 점 육 도에 달하기도 했고, 이천이십 년엔 중부지방의 역대 최장기간인 오십팔 일의 장마가 찾아오기도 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엔 시간당 백사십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가 발생하기도 한 서울의 기후 문제는 이제 눈앞에 닥친 현실이 됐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의 주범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여러분께 이미 익숙한 이름이죠. 온실가스입니다. 태양광선에 의해 따뜻하게 가열된 지구 표면에서 발생하는 적외선 중 일부는 대기를 통과해서 우주로 빠져나가고 나머지 일부는 온실가스에 흡수돼서 모든 방향으로 열이 재방출됩니다. 이로 인한 온난화를 바로 온실효과라고 합니다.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등이 온실가스의 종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전 지구의 이산화탄소 농도는 계속해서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파리협정에 따른 탄소 중립을 선언했고, 미국, 캐나다, 한국 등의 국가들은 지구 평균 온도 상승을 일 점 오 도씨 이하로 제한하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뉴욕, 엘에이, 파리, 런던 등의 도시들 역시 탄소 중립 선언과 함께 기후행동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서울은 이러한 전 세계적인 흐름에 동참하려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평균 기온은 이 점 삼 도 상승했으며 연간 강수량이 이백팔십칠 점 이 밀리미터 증가했고 폭염, 한파, 열대야 역시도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현재 수준으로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된다면 이십일 세기 후반엔 연평균 기온이 무려 사 도 이상 상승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현재 서울시의 총 온실가스 배출량을 살펴보면 건물은 육십팔 점 칠 퍼센트, 교통은 십구 점 이 퍼센트, 폐기물은 육 점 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서울시는 이를 토대로 각 분야별 대책을 세워서 온실가스 감축 정책들을 실행하고 있으며 탄소 중립을 향해서 꾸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건물 부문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서울시는 노후 건물을 저탄소 건물로 바꾸는 사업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신축 건물은 모두 제로에너지 건물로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온실가스 감축과 함께 더 맑은 서울을 조성하기 위해서 시내버스, 택시, 택배, 배달용 오토바이 등 상용 차량의 전기차 전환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전기차 이용 환경 조성을 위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기차 충전기 이십이만 기를 보급할 계획입니다. 그 밖에도 도로공간 재편 사업을 통해서 보행 친화 도시, 자전거 이용이 편리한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후 위기에 대한 대응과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시민 여러분들을 비롯한 기업과 단체 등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울시는 이를 돕기 위해서 온실가스 감축 및 자원순환 분야의 새로운 녹색 기술을 가진 기업을 적극 지원해 관련 산업을 육성하고 양질의 녹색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개인컵 사용하기, 무포장 제품 구매하기, 불필요한 메일 삭제하기, 따릉이 타기, 하루 한 끼 채식하기 등 서울시민 여러분께서도 이처럼 일상 속의 작은 실천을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에 함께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를 통해 서울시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할 것이며 사람, 자연, 미래가 공존하는 지속가능한 도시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에 힘입어 더 맑고 건강한 서울의 내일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